에라이. 놓쳤다. 카메라 갖고 장난치다가 놓쳐버렸네. 이런 젠장을. 어머, 뭐 하고 지나가 버려요? 뭐지? 아휴, 뭐, 뭐하고, 뭐, 뭐, 그냥 고기라 잡아야지. 에이구, 교회 목사님도 앞에서 낚시하시다가 아이엠에프 때보다 더 힘들어요. 아, 이제 목사님이 점잖으신 분이시네. 아주 목사님이 점잖하셔. 어. 공부해갖고 나도 목사를 한번 해볼까? 목사님 방송 중인데 지금? 예? 목사님 칭찬하는 중이었어. 지금 방송 중이에요.
응?
방송 중이라고.
누가 그래?
페이스북 방송.
아, 케이티비?
아니, 페이스북.
아, 페이스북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방송.
응.
요즘에 그런 걸로 많이들 하잖아요.
음,
왜냐면 비대면이니까.
음,
어, 어, 뭐, 씨. 어, 뭐, 뭐. 여기 포인트 완전히 재미, 재밌어 보네요. 예.
음, 그렇죠.
나 이렇게 재밌는데 처음 봐버렸네.
<laughs>
저쪽에 우리,
만화가, 만화가 멋있네. 칼라도 있고.
요것은 이제 파란 장미는 기적, 빨간 장미는 사랑, 잎사구는 영원한 사랑.
사나,
아니, 잎사구가 뭐라 했더라? 잎사구는 영원한 사랑, 가시는 러브가 헤어짐.
고양이 그러면,
예수님의 마음을 뜻하는 거거든요. 예수님의 마음.
원래 장미가 예수님의 마음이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기다가 딱 새겼거든. 이쁘게. 예수님의 마음.
이 낚,
성경책 공부도 저 엄청 많이 했어요, 옛날에요.
이, 이 낚시보다도요.
예.
우리 하는 낚시를 하면은,
부르텐이요?
아니, 아니, 매립 낚시. 매립 낚시를 하면은.